우리 경제를 살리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잘 먹고 사는 것인데, 그동안은 리베라 호텔에서 주로 이론 위주로 어, 유명 강사를 모셔서 많이 강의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몇 년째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에 나와서 우리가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책상과 현장에서 대한민국 마을회사 일 호 마을입니다. 네 개 마을이 상시 고용은 열한두 명 정도. 그리고 이제 수시로 또 이것을 통해서 농산물도 많이 팔고, 옛날에는 농촌이 health tourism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 게 저희들이 먼저 방향을 잡은 거고, 안 떨어지고 지속 가능하니까. 근데 이제 행정에서는 마을회사 정책들이 정책이 옳다고 해서 지금은 이제 행안부에서 마을, 마을 양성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서 생산되는 모든 것들을 바랍니다. 김완주 지사님과 우리 김택수 완주군에 오신 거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힐링 체험마을과 오늘 체험 행사에 대해서.
계십니다. 그 네 개 마을 주민들이 마을 양지바른 이런 곳에 밭대기 조금 있고 농지도 없습니다. 무엇을 한번 해... 어, 지금 안덕마을은 많은 거버넌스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완주군과 우리 전라북도의 마을 어, 어, 전라북도 향토산업 마을 조성 사업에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단체들이나 어, 이런 모임 분들이 와서 이쪽에서 세미나도 하시고 하루에 이백 명 정도가 이 마을을 찾아주셔야 그 인원이 다 어, 도달을 하거든요. 근데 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을 자연을 이용해서 길이라든지 나눈 다음에 이쁘게 포장을 해가지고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별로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업장 돈이 주민들한테 다시 영원이었던 이 돈의 순환이 된 겁니다. 이런 일들을 저희 마을 기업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아, 이렇게 이 선수라고 맞춰듯이 배꼽 높이에 맞췄어요. 예, 배꼽 높이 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배터리가 없는가 봐.
예, 그래서 흐트러진 신체라든가 아, 줄여놨으니까요. 편안하게 팔을 핀 상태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워킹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들이 오늘 갈 코스는 여기 녹색길, 해안길, 민속 한의원길, 그 계곡길을 따라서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자, 반대.
계속 마시세요. 예. 내뱉을 때 천천히 내뱉으세요. 익히는 거예요, 뒤꿈치하고. 그렇죠? 딱.
네, 저기 저 참고로 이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전북 지회원들입니다. 저기 미인들만 뽑아서 왔습니다.
눈치채셨네 금방.
네, 네, 네.
아, 이런.
<laughs> 지금 침이 젊어지고 있어요.
그거 이제.